아, 이제 친구들 올 시간이 됐는데. 포비, 나 먼저 왔다. 포비, 이제야 오는 거야? 나 아홉 시부터 기다렸다고. 아, 나는 밥 먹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, 원래. 패티, 나도 왔어. 패티, 너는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, 나는 예쁘게 촬영해야 되니까 예쁘게 해, 하고 왔어. 그럼! 나도 왔다, 그럼. 그럼! 니는 우리 집에 있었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나는 곤룡 티비 보고 있었다. 그게 뭔데? 그냥 곤룡 나와서 그냥 싸우는 거다, 그럼. 그 다음은 에디. 에디. 에디, 멋있게 보이지 마. 알았어. 그 다음은 유피. 에, 나는 연약한 여자. 어여. 나 여기 있을게. 야, 나랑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 자, 이제 질문 소개하겠습니다. 에디, 오이. 내 직업은? 아이. 이 차는 뭐야, 그럼? 분노의 질주의 차잖아. 근데 이 차 왜 이렇게 망가져 있나, 그럼? 어, 이 차 원래 망가져 있는 거야. 그래야지 재밌으니까. 에디, 나 등장. 자, 두 번째는 누구야? 두 번째는 너잖아, 그럼. 어, 그럼. 내 꿈은 우주비행사다, 그럼. 우주비행사 출발! 와, 예! 그럼, 나도 도착. 그 다음에 포비. 오, 포비. 나는 의사야, 꿈이. 저, 손님 들어오세요, 네. 아, 고맙습니다, 포비 선생. 나 의사인데. 뽀용, 나는 댄스하는 가수. 야, 가수는 노래 부르는 거지. 아, 한번 불러볼까? 뽀용, 뽀용, 뽀용. 언제나 지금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요요. 그 다음은 유피. 내 꿈은, 내 꿈은 댄스 하는 사람이야. 어디 보여줘. 알았어. 뽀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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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용. 뽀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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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용. 그 다음 너, 나는 챔피언 홍이랑 같이 싸우는 사람이야. 난 다 이길 수 있을까?
내 꿈 봤지? 자, 꿈 공개했으니까 여러분, 여러분은 무슨 꿈을 꾸고 싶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직업 꿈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예.